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서부터는 중학교 2학년 2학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어떤 내용들이 2학년 2학기에는 나오는지 그 내용을 한번 잠깐 살펴보고 시작을 할 텐데, 첫 번째 단원은요, 첫 번째 단원은 확률이 나옵니다. 확률, 경우의 수와 확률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의 성질을 공부하게 됩니다. 삼각형 중에서도요, 여러분들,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첫 번째는 이제 자세히 공부를 하고, 그 다음으로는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이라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배워볼 내용이 사각형의 성질입니다. 사각형의 성질. 자, 그래서 사각형 중에서는 이제 어떤 걸 살펴보게 되느냐면, 첫 번째로는 평행사변형을 살펴보게 되고, 두 번째로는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사각형이 있는데요. 뭐 사다리꼴이라든가, 그 다음에 마름모라든가, 그 다음에 직사각형, 정사각형 등과 같은 이런 다양한 종류의 사각형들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면은요, 주로 우리가 2학년 2학기에는 확률을 제외한다면, 확률을 제외한다면 두 번째, 세 번째 단원 내용은 두 번째가 삼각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다는 거고, 세 번째는 사각형에 대해서 알아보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하나가 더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도형의 닮음입니다. 도형의 닮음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떤 여러 가지 그 기하와 관련된 그런 응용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묘하게 써먹을 만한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담겨져 있는 그런 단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신다면 나중에 좀 더 어려운 공부를 해나갈 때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특히 여러분들 물론 1, 2, 3단원 모두 중요하지만 4단원도 열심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단원 확률 중에서 그 중에서도 다시 첫 번째에 나와 있는 경우의 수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그 경우의 수에 들어가기 전에요. 자, 먼저 알아둬야 될 용어가 있는데요. 자, 그 용어가 바로 뭐냐면 사건이라는 겁니다. 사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를 보고 사건이라고 하냐면, 자, 여러분들이 한 개의 주사위를 만약에 던졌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결과가 뭐가 나올 텐데요. 뭐 예를 들자면 뭐 홀수의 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5의 눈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항상 똑같은 조건에서, 즉 동일한 조건에서 반복할 수 있는, 자, 반복할 수 있는 이런 어떤 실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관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자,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동전을 던진다면, 자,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자, 첫 번째는 앞면이 나올 수도 있고, 자, 두 번째는 뒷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주사위를 던진다면은 과연, 자, 어떤 사건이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는, 자, 1서부터 6까지 각각의 경우에, 자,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이 경우의 수는, 자, 무엇을 경우의 수라고 하느냐면요. 자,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가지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자, 두 가지 예를 들어줬는데요. 첫 번째는, 자, 뭐를 예를 들어줬느냐면, 자, 동전을 던지는, 자, 그런 경우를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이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오는 경우는, 자, 두 가지가 있었죠. 자, 그렇다면 내가 동전을 던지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실험을 했을 때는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볼 수 있느냐면 앞면과 뒷면이라는 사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자, 일어나는 이 사건의 가지수, 자, 모든 가지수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앞면과 뒷면 두 가지가 있죠. 자, 이랬을 때 이 두 가지가 바로 뭐냐면 동전을 던졌을 때에 일어날 수 있는, 자, 사건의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말을 선생님이 좀 어렵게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첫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에게 그 용어를 좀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한번 더 살펴보죠. 자, 주사위를 만약에 던진다면 어떨까요? 자, 주사위를 던진다면은, 자, 어떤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느냐면, 자, 1, 2, 3, 4, 5, 6, 이런 6가지의 사건이 일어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자, 가지수 6가지가 되는데, 이 6가지가 주사위를 던졌을 때의 경우의 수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사건과 경우의 수라는, 자, 두 용어를 여러분들이, 자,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이제 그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될 텐데요. 자, 경우의 수는 과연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느냐면, 자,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요, 자, 사건 A와 사건 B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 종류의 사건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 A 사건이 일어날 가지수가 몇 가지냐면요. 자, A 사건이 일어날 가지수가 N가지가 있고요. 자, N가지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사건 B가 일어날 가지수가 만약에 자, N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개의 사건이요, 여러분들 만약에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면, 자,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면, 자, 어떻게 우리가 자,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인데, 자, 이때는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느냐, 동시에 일어나는, 만약에 자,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면, 사건 A 또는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자, 그런 상황에서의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필샘의 개념수학 문제. 자, 첫 번째 표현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3 이하의 눈이 나온다. 자, 3 이하의 눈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1, 2, 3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또는이라고 했습니다. 또는. 자, 또는 5 이상의 눈이 나온다. 자, 그러면 5와 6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사건을 우리가 A 사건이라고 보고요. 자, 이 사건을 B라고 보겠습니다. 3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 그 다음에 5 이상의 눈이 나오는 사건. 자, 이렇게 구별을 해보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이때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는데요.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그 주사위를 던졌을 때요, 3 이하의 눈이나 또는 5 이상의 눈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즉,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자, 이랬을 때는 이 사건 또는 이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는 A 사건이 세 가지, B 사건이 두 가지 있기 때문에 자, 이 둘을 더해서 다섯 가지라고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우리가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 더해준다 라는 거. 자, 그걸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특별히 뭐라고 하냐면요, 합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합의 법칙. 자, 두 가지 사건이 자, 동시에 일어날 수 없을 때는 각각의 사건의 경우의 수를 자, 더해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는 자, 방법, 합의 법칙이라고 여러분들이 자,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자, 사건 A와 사건 B가 있는데요. 자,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n가지고요. 자, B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n가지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사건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었던 거고요. 자, 지금은 동시에 일어난다. 자, 그렇다면 이때는 자, 경우의 수를 어떻게 구하느냐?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각각의 경우의 수를 자, 곱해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다고 했습니다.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그러면은 주사위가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의 주사위를 던지는 사건을 A라고 하고요. 자, 또 하나의 주사위를 던지는 사건을 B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는데 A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1, 2, 3, 4, 5, 6 여섯 가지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B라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도 자, 1, 2, 3, 4, 5, 6 여섯 가지가 가능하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그 주사위 두 개를 갖다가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그 사건들은요, 동시에 벌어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어떻게 하느냐? 각각의 경우의 수를 곱해서 자, 36가지라고 여러분들이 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면요. 자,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A 주사위에 1이 나왔을 때요. A 주사위에 1이 나왔을 때, 자, B 주사위에 나올 수 있는 그 사건들은 어떤 사건들이 가능하냐면, 자, 1서부터 6가지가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A 사건이 만약에 2가 나오는 경우였다라고 한다면 B 사건은 또 1에서부터 6까지가 가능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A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 6가지, 그리고 각각의 경우에 6가지씩 있기 때문에 6 곱하기 6 이렇게 해서 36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그 선생님이 살펴본 내용이요. 자, 경우의 수였습니다. 경우의 수. 자, 경우의 수라는 것은 어떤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자, 모든 가지수로 이야기한다라고 했고요. 자, 각각의 경우 우리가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두 개의 사건이 만약에 동시에 일어날 수가 없다면 더해주고요. 만약에 두 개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라면 곱해주라는 자, 그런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까지 자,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자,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주고자 합니다. 어떤 예를 한번 들어줄 거냐면요. 자, 이런 예를 한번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더하면은 왜 안 곱했냐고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경우의 수를 구하기 위해서 곱하면 왜 곱했느냐는 이런 그 질문을, 그 말을, 그 선생님의 조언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듣게 될 겁니다. 처음에 공부를 할 때는 더할 건지 곱할 건지가 굉장히 헷갈려요. 자, 어떤 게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 거고 어떤 게 동시에 일어나는 건지 선생님이 이미 설명을 했지만 그 설명을 듣고도 또 이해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자, 선생님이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어머님께서 큰 선물을 내리십니다. 100원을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원짜리를 들고 자, 이제 문구점에 가겠죠. 자, 문구점에 가더니 자, 연필하고 지우개가 있었는데요. 자, 연필은 ABC라는 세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지우개는 자, 대문자 A, 대문자 B라는 자, 두 개의 지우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각각 얘들이 다 가격이 뜻밖에도 다 똑같이 100원짜리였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머니에 얼마를 가지고 있습니까? 100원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학용품을 구입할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일까요? 여러분들이 100원을 가지고요, 연필이나 지우개를 동시에 살 수는 없죠. 자, 연필 세 가지 있고, 자, 지우개 두 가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학용품을 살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다섯 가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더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머니께서 자, 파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좋은 그런 어떤 그 엄마 말씀을 잘 들어서 어머니께서 감동하신 나머지 용돈을 두 배로 인상해서 200원을 주셨다. 그런데 그 받은 용돈으로 여러분들이 자, 학용품을 사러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학용품을 뭐 연필만 두 개를 살 수도 있고 지우개를 두 개를 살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한번 해보죠. 200원이니까 연필 한 가지, 지우개 한 가지를 사자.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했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필과 지우개를 여러분들은 동시에 살 수 있죠. 자, 100원짜리 하나를 가지고 연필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고요. 자, 그리고 100원짜리를 가지고 지우개를 구입할 수 있는 방법도 또 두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어때요? 곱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자, 경우의 수가 6가지가 되는 이런 경우입니다. 즉, 동시에 할 수 없는 경우, 그래서 동시에 일어날 수 없는 경우, 자, 그리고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경우, 어느 경우가 일어날 수 없는 경우고 어느 경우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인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혼란스러울 그런, 자, 만약에 문제를 여러분들이 접하게 된다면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해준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자, 비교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자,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첫 시간 수고하셨습니다.